십 계명 일에서 사 계명은 이제 하나님께 관계된 것이고요. 오에서 십 계명은 사람에게 관계된 것이다. 보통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해석을 합니다. 물론 말이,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도 하나님과 결코 무관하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계명을 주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너희는 나의 언약된 백성이다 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계명을 주시고 또 언약을 하신 것입니다. 이전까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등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맺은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래 내게 너가 너에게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언약해 주신 것은 말씀으로 해주신 것인데, 모세와 맺은 언약은 이제는 직접 글로서 하나님과 맺은, 즉 계약서가 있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나라와의 계약인 것입니다. 여러분, 말로 사실 언약한 거는 그냥 뭐 흐지부지 되기 쉽지요. 예? 그러나 이제 글이 있어서 글로 분명하게 계약서를 작성하고 거기에 서로 계약을 한 것은 아주 뭐 어떻게 뭐 움직여 뛸 수가 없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그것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직접 그 계약서를 내밀으셨는데 이게 십계명이고 또 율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약을 맺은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택한 나라, 언약된 백성, 제사장의 나라가 되게 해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나라에게 맺어진 이 계약이 우리와는 뭐 상관없느냐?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과 계약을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것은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계약의 내용을 준행할 때 계약서의 내용이 효력이 유지되는 것이죠. 계약은 쌍방간에 그대로 지킬 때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가 어기게 되면은 계약의 효력은 중지되게 되는 것이죠. 파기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계약서의 효력은 상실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결과적으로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그 후대들은 이 계약을 지키지 못합니다. 십계명의 말씀도 지키지 못했고 여러 가지 보충적인 그 율법의 말씀도 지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는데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이 주간에 배웠던 새로운 계약, 새로운 언약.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어, 여러분 속해서 들으셨죠? 예. 새로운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언약을 우리에게 해주신 거예요. 이제는 율법이나 그런 것들을 지켜서 뭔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의로운 백성이 되는 게 아니고 사람의 행위로는 도저히 의로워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어떻게 행동으로 아주 완벽하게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다 부족하죠. 다 부족해요. 그래서 결국은 그 하나님이 약속하고 그 언약하신 그 계약서 내용대로 그대로 다 행동으로는 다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뭐예요? 새로 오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이제 하나님은 하셨어요. 그래, 너희들 봤지? 너희들이 행동으로는 도저히 깨끗하고 의로워질 수 없어. 그럼 뭐야? 믿음으로 근본 더럽게 만드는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너희들은 의롭게 되고 깨끗하게 되고 나의 계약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어떻든 지난주에는요, 일 계명에서부터 사 계명까지를 살펴보았죠. 그래서 뭔인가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는 겁니다. 예. 자, 오늘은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각 계명을 하나하나 살펴보기보다는 전체적인 내용이 갖는 의미들을 중심으로 같이 은혜들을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뭘까요? 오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사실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은요, 별로 특별할 것은 없습니다. 인륜에 관한 것이고요, 도덕적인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비난 중에 하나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인륜도 모르고 도덕적이지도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난을 해요. 비윤리적이래요. 우리 보러. 도덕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아주 명확히 가장 인간의 윤리적인 지침을 계명으로 문자에 놓아, 문자로 아주 박아놨습니다. 제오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은 간음하자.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게 윤리적인 내용들을 아주 그냥 돌에다가 새겨놨습니다.
어떻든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특별한 것이 없는 그저 인간의 윤리에 관계된 것입니다. 이렇게 분명하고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을 반인륜적이다, 반도덕적이다 라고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요 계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계명이 때문에 우리가 많은 그런 오해를 받습니다. 오 계명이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오에서 십 계명 전체의 의미를 살펴본다고 했지만 이 계명은 아주 특별한 것이라서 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을 아주 따로 떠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사람에 관계된 계명 중에 첫 번째는 부모에 관계된 것입니다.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께 관계된 거고요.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사람에게 관계된 것인데 사람에게 관계된 것의 첫 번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낳아준 부모를 잘 공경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며 잘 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 그의 생명을 오랫도록 유지할 수 있는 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반인륜적인 모습은 자기를 낳아준 부모를 업신여기고 부모를 학대하는 행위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런 행위는 가장 반인륜적인 행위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부모를 업신여기고 부모에게 해코지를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아주 반인륜적이고 패륜적인 것이죠. 그래서 오 계명에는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해놓고요, 이후에 보충적으로 율법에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엄격한 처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실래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은요, 부모를 때린 자는 반드시 죽여라. 그게 율법입니다. 그게 계명입니다. 예? 두 번째요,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부모가 징계를 내려도 그를 받아들이지 않는 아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돌로 쳐 죽여라. 돌에 맞아 죽을 사람 많죠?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계명이고 이게 율법이에요. 예. 참 우리가 이런 시대에 안 살았던 걸 다행으로 하셔야지. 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은혜의 시대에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부모를 저주하면 반드시 죽여라. 레위기 이십 장 구 절. 예, 그겁니다. 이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의 부칙입니다. 더 보충 설명된 거예요.
여러분, 부모를 잘 공경해 드리세요. 그런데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지 섬기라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공경한다는 것은 영어로 아너라고 되어 있고요. 리스펙라고 되어 있습니다. 존경한다, 공경한다. 그거 같은 말입니다. 근데 섬긴다는 것은 영어로 worship이라고 되어 있어요. 경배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경한다는 것은 살아있는 부모에 대한 존경심을 가지고 받들어 드리는 것을 의미하지만 섬긴다는 것은 신적인 존재를 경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는 공경해야 될 대상이지 신적인 존재로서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잘 봉양해드리면 됩니다. 잘 공경해드리세요. 그것을 넘어서 신적인 존재를 제사하고 경배하고 섬기는 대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신적인 존재로 섬김을 받을 대상은 하나님 외에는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말씀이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조상을 제사로 섬기지 않는다는 기독교인들에서 부모도 모르고 제 조상도 모르는 반인륜적인 사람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지금은 좀 덜합니다만은 예전에는 얼마나 비난했는지 몰라요. 네 조상도 몰라본다고 말이지. 예? 네 부모도 공경할 줄 모르는. 예? 우리 공경해요. 열심히 살아서 공경하세요. 예? 분명히 말하지만 기독교인들은 살아계신 부모를 잘 공경해야 하고요. 돌아가신 그분들에 대해서는 추모하고 그 모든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노고와 업적을 기려드리는 거예요. 그런 것이죠. 이것이 기독교인들의 조상 개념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돌아가셨는데요. 어떻게 해요? 우리 부모님은 돌아가셨어요? 없, 안 계신데요? 라고 많이 여기서 그렇게 말씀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관한 계명 중 첫 번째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인데 그것은 더 위에는 영원한 부모가 계시다. 여러분에게는 나를 낳아주신 부모 이전에 영원한 부모가 계시다. 영원한 나의 아버지. 누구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부모를 잘 공경하지 못하면 폐륜하라고 비난을 하면서 우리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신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 죄의식을 갖지 않습니다. 근본 우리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신 그분, 그분, 그 하나님, 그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죄의식을 갖지 못해요.
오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제일 계명으로 십 계명 중에 제일 계명으로 두지 아니하고 다섯 번째로 둔 것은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오 계명이 중간에 들어가 있어요. 맨 첫 번에 있잖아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게 다섯 번째 중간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계신 여러분의 부모를 잘 공경해, 공경해 드리세요. 아멘. 만약에 여러분이 돌아가실 부모가 돌아가셨다면 나의 영적인 아버지, 영원한 아버지 그 하나님을 잘 섬겨드리는 게 그것이 마땅한 것이에요. 그리고 지금 살아계신 우리 부모님을 여러분 잘 공경해 드리세요. 예? 돌아가시면요, 청개구리처럼 아무리 후회하고 눈물을 흘려야 소용없어요. 참 바보스러운 게 살아서는 제대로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고 불효하면서 돌아가면 눈물을 흘리는 사람, 그 참 얼마나 바보스러운 짓이에요. 그러지 않도록 살아있을 때 여러분 잘 공경해 드리세요. 잘 공경해 드리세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신 하나님이 있음을 깨닫고 그분을 잘 섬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 이후의 계명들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걸 오늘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삶이고요, 오늘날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 모든 계명의 종들을 범하게 되면 누군가에게 해를 끼친다는 겁니다. 해를 끼쳐요. 왜 해를 끼치는 사람이 됩니까? 누구에게 왜 피해를 주는 사람이 됩니까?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이에 대하여 이런 해를 끼치는 행위를 했을 때 율법에는 명확하게 그에 대한 조항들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살인이나 남에게 손해를 끼친 자에게 대해서는 어떻게 그들에게 보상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자세히 기록해냈습니다. 누구 걸 훔쳤거나 또 너의 뭐 소가 남의 집 밭에 가서 무슨 어떤 해를 끼쳤거나 뭐 또 어떻게 해서 실수로 무슨 누구에게 피해를 주었거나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율법에 아주 세밀하게 기록해냈어요. 여러분, 최소한 믿음을 가졌다 하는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셨습니까?
가끔 그 뉴스나 이런 데 그 매스컴에서 복지시설의 비리가 적발돼가지고 방송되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아주 큰 복지시설인데 이제 비리가 발생하는 그런 것들을 봅니다. 그런데 그 중에 많은 부분이 그 복지시설을 운영하는 재단이 기독교 재단이 많아요. 기독교 재단들이 이 복지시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원장이나 그 대표자는 아주 기독교의 중직을 맡은 사람이에요. 심지어는 목사님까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리가 적발돼가지고요. 예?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 경우들 참 봅니다. 그럴 때마다 아이고, 저는 뉴스 볼 때마다 뭐 저는 목사니까 뭐 원장 아무개 목사 이렇게 나오면 아이고 하고 그냥 또 그냥 가슴이 내려앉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지 않아요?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작년에 우리의 마음을 아주 아프게 했던 사건이 하나 있는데 정인이, 일명 정인이 사건입니다. 정인이 양부모는요, 이방에서 기른 건데요. 그, 그 양부모가 두 사람은 철저한 기독교적인 정신을 바탕이 된 그 학교에서 그렇게 서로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예? 여러분 뭐 대학 이름은 제가 말하지만 아주 기독교 정신으로 아주 유명한 대학교예요. 참 밑에 있는 대학, 대학인데. 물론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세상에 아주 흉악해서 아동 학대에 대한 사건들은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예? 또한 저는 정인이 양부모를 뭐 비난, 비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것이 철저하게 기독교 신앙으로 무장됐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도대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는 사람인데, 예? 믿음을 가졌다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처참한 일을 할 수 있느냐는 거지요. 저는 그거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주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고요. 그것은 엄격히 계명에 기록되어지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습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졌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믿는 사람인데, 믿는다고 하는데 그 도대체 믿음이 도대체 뭐냐는 겁니다. 예? 이 사람들이 정말 믿음이 있었던 사람일까요? 여러 가지 그저 그냥 의문투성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일들을 보면서.
물론 저도 뭐 입찬 소리는 못합니다. 너는 안 그러냐? 저도 모르죠. 어떻게 될지 모르죠. 내 자식은 안 그러냐? 저도 모릅니다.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 내 자녀들이 지금 내 앞에 여기 다 있습니다마는 이 아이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될는지 안 될는지 저도 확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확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내 자녀는 절대로 안 그래? 아니에요. 몰라요. 그래서 자녀 둔 게 죄인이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예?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요? 내 자녀는 다른 애가 안 그럴 것 같습니까? 다 그래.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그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예, 신앙적인 교훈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참, 예. 우리는 이런 그런 정인이 사건 같은 큰 일이 아닐지라도 아주 작은 분이라도 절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그것이 바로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언약 백성의 삶이고요. 믿음을 가진 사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해를 끼치며 살지 말자. 해를 끼치지 말자. 육 계명에서 십 계명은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 절대로 되어서는 안 된다. 그것이 계약 백성이 살아가는 모습이고 오늘날 믿음 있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예, 해를 끼친 차라리 내가 손해보십시다. 여러분이 안 그럴 수 있어요. 목사님 왜 손해를 봐야 돼요? 이 시대에 손해볼 안 돼요. 절대로 손해, 왜 손해를 봅니까? 정확하게 따질 건 따지는 거죠. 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 뭐, 괜, 뭐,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다 제 개념은 그래요. 에이, 뭐 그렇게 각박해 그러냐? 내가 좀 손해보자. 예, 내가 손해보자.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해를 줘서는 안 됩니다. 아셨습니까? 해를 줘서는 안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다른 거 아니에요. 사랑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라는 거라. 사랑하라는 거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것은 모두 다 뭐를 하지 말라는 계명인데요. 더 적극적인 차원에선 무엇을 하라는 계명인데 그 무엇을 하라는 계명은 사랑을 하라는 겁니다. 사랑을 하며 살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과 율법의 가장 근본적인 정신입니다.
인간은 그 누구도 천대받거나 낮게 취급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대해서는 안 됩니다. 예? 아무리 내 밑에 있는 사람이라 할 때에도 하대하고 막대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데요. 읽어보실까요? 시작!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누가 없다고 가난하다고 좀 낮다고 학대하면 그건 하나님을 하나님에게 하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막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 누구도 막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잘 대해주는 거는요, 그를 만드신 하나님에게 잘해주는 거와 같다는 거예요. 왜? 사람은 누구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요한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예? 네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치 못하면서 하나님께 대해서 용서해달라고? 그런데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신약성경에서 예수님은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하신 사랑은 이전까지의 사랑의 개념을 완전히 뛰어넘는 그런 개념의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가장 극단에 있는 사랑의 대상에서 가장 극단에 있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예수님 이전에도 사랑의 계명은 있었죠. 율법서의 레위기에서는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런데요, 그 사랑의 대상이, 대상인 이웃이 누구냐면요, 이웃을 사랑할 때 이웃의 그 이웃이 누구냐? 내 주변 사람들이요. 내 동네 사람이 이웃이에요. 그들의 개념이 이웃의 개념은요. 조금 더 확장한다면요, 유대인들, 자기 민족들이에요. 이방인들은 사랑의 대상이 아니에요. 더군다나요, 그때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다스리고 있었던 그 강대, 강력한 로마 나라, 그 원수 같은 로마 나라, 그를 사랑하라고요? 어림도 없는 소리죠. 어떻게 원수를 사랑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인 사람들에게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예수님은요, 완전히 사랑의 개념을, 이제까지 개념을 파괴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계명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겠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 서로는요, 모두가 다 서로인 것입니다. 서로 마주됐다면 그 모든 사람은 다 서로입니다. 이웃이 아니에요. 어떤 한정된 개념이 아니에요. 사랑하라. 근데 어떻게 사랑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그 통을, 고통을 당하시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케 한 그 원수 같은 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들은 자신들이 하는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냥 하늘에서 불을 내려 저들을 그냥, 그냥 새까맣게 태워주세요 라고 기도할 만도 한데, 그래도 시원치 않을 판인데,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은 그저 사랑해야 될 의무밖에 없습니다. 누구를 미워할 권리가 없어요. 기독교인들의 누구 미워 죽겠어? 그건 기독교인 아닙니다. 기독교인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인에는 누구를 미워할 수 있는 조그만의 권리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해라. 용서해줘라. 사랑해라. 용서해줘라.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고 그 모습을 직접 보여주셨잖아요. 보여주셨잖아요. 내가 다 용서하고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해도 그놈의 인간을 내, 난 그놈의 인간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 바로 그 사람이 원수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셨어요? 아셨어요? 물론 여러분에게 이런 원수는 없겠죠. 예. 예. 주님 생각하면요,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 안에 늘 그게 꽉 해서 예. 이를 갈고 또 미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다 풀으세요. 다 풀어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엄청난 사랑을 보여주셔요. 그의 아들을 죽이는 사랑을, 그의 아들을 죽여서 우리를 구원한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누구를 못 사랑해요? 우리는 누가 누구를 못 사랑해요? 아셨죠? 사랑해야 합니다. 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약 백성인 우리는, 즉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우리들은 십계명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말아야 하는 것을 넘어서 어떤 대상이든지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믿음의 대장정 열아홉 번째 믿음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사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사는 것이 지난주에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뭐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부모를 공경하며 모든 이들을 사랑하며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이 교회 다니는 모습에 감동하거나 그것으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정체성을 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교회 나간다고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감동하는 거 봤습니까? 절대로 없습니다. 그럼 뭘까요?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를 보고 예수 믿는 우리의 모습들을 평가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어쩌면 이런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내가 입으로서 예수 믿으라고 말하는 것도 좋지만 예수 믿는 참다운 사람의 모습, 이런 오늘 말씀드렸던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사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전도의 방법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진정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